안녕하세요, 각피디입니다. 오늘은 자막을 한번 프리미어 프로에 설치를 하는 것을 한번 해볼게요. 눈누라는 것을 검색해 주시면 이 사이트에 들어와지는데, 여기에서 이제 본인이 마음에 드는 폰트를 찾아주세요. 그리고 만약에 이런 식으로 폰트가 있는데 이거를 눌러보시면 여기에서 사용 범위라고 있거든요. 라이선스, 영상 이런 데 보면 영상물이나 이럴 때 보면 사용이 가능하죠. 저희는 유튜브에 자막을 달 거니까 사용 가능하고, 이 폰트를 이제 판매하거나 이런 행위는 금지되어 있는 거거든요. 여기서 이제 이 채를 다운받으려면 이 채에 대한 다운로드 페이지를 가서 받으시면 되는데, 여기서 넥슨 고딕 다운로드 이걸 눌러주시면 폰트 다운로드가 가능해집니다. 그럼 이쪽으로 이제 폰트가 다운받아질 건데, 여기서 이런 식으로 폴더를 여시고 여기서 압축을 해제해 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열리면 이제 여기 들어가 보시면 여기 OTF라는 게 있거든요. OTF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보시면 지금 이게 폰트가 아마 세 종류가 설치가 된 것 같은데요. 이 OTF에 보면 그냥 이걸 더블 클릭해 보시면 이 이제 이런 식으로 뜨거든요. 아래처럼. 여기서 설치 눌러주시면 이렇게 지금 이제 이게 이제 설치가 된 건데, 이게 보시면 여기 넥슨 카트 고딕이라 해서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는 이제 C 드라이브 윈도우 폰트에 들어가 보시면 지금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여기에 이제 넥슨 카트 고딕이 추가됐죠. 그리고 한번 다른 거를 추가해 보면, 그리고 다시 눈눈 사이트로 돌아와서 여기서 마음에 드는 차를 찾아서 폰트를 한번 써볼까요? 다운로드 페이지 이동, 이게 다운받는 거는 다 이거 제공되는 위치가 다 달라 가지고 여기서 다운로드 하시면 이런 식으로 여기서 압축 풀기 하셔가지고 보시면 여기는 이제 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 TTF 파일이 있고 OTF 파일이 있는데 OTF 쓰시면 돼요. OTF 누르시면 또 이렇게 뜨는데 여기서 설치해 주시면 이제 설치가 됐죠. 라고 확인해 보시면 여기에 들어오게 되는데 이게 이름이 이제 있겠죠. 여기 있네요. 카페 여방 그분 거 이 글자가 이렇게 하면 이제 저희가 프리미어 프로를 켜게 되면 이쪽에 이제 뭐 자막을 적용할 때 이거 보시면 금방 바로 설치한 게 넥슨 요 아까 카트 고딕체 이런 식으로 사용 가능하고, 금방 다운받은 거 카페 모아 이거 카페 24 이거, 네, 이런 식으로 바로 적용돼 갖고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른 방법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이거는 이제 클라우드 제가 어도비 이거 세트로 구매하신 분들은 사용하는 방법인데, 여기 보시면 마켓플레이스라고 나오죠. 여기 들어가 가지고 아래 가보시면 여기 한국어라고 있어요. 여기 들어와 가지고 그럼 여기서 이쪽 홈페이지에서 여기서 마음에 드는 글씨체를 찾습니다. 폰트를 찾아가지고 거기는 이제 이게 마음에 든다 한다고 싶으면 들어가가지고 지금 이걸 이 세 가지 글자체를 다 하려시면 이 패밀리 추가 누르시면 되고요. 그냥 이거 한 가지 이것만 할 거다 하면 이것만 그거 추가하시고 요 앱 열기 누르시면 여기서 금방 설치한 이름이 송강가사, 여기서 보시면 이거 패밀리 설치 눌러주시면 이제 글꼴이 설치된 거거든요. 그럼 이제 송강가사 이거를 이제 적용해 볼 텐데, 여기서 글꼴 선택하고 여기서 보시면 송강가사 여기 있죠. 이렇게 하면 바로 폰트를 적용할 수 있어요. 오늘은 일단 폰트를 다운받아서 설치해서 적용하는 걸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